네, 정말 오랜만에 캠퍼스에서 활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진짜 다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한양의 활기찬 캠퍼스.
낭만과 설렘으로 가득 찬 한양의 캠퍼스 새학기 프리뷰, 그 현장으로 지금 바로 가보시죠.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한양에 활기가 도는 것 같은데 어떤 행사가 진행되고 있나요?
네. 아, 지금은 이제 저희 총학생회에서 준비한 개나리 필 무렵이라는 새내기 맞이 행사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입학하신 이 학번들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 생활을 즐기시지 못한 이일, 이십 학번분들 혹은 이제 재학생분들을 위한 어, 좀 이제 학교 생활을 다시 되찾아주고 대면의 뭔가 설렘을 다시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에이치 오 더블유라 읽나요? 아니면 하우라고 읽나요?
하우.
하우.
한양 원 월드 외국인 친구들과 이제 놀 수 있는 곳이고요.
저희는 차량을 네. 설계하고 제작하고 주행해서 대회에 나가는 자작자동차 학술 동아리.
네. 여기 출발하면 되나요? 교지 편집위원회.
일 년에 네 번씩 계절마다 발간이 되는 자치 언론 기구이거든요.
드라이플라워 하바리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바리움 저 괜찮으세요?
용액 넣어서.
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된 건가요?
아, 근데 재밌다. 하는 게 맞는데? 대운동장에도 지금 부스가 엄청 엄청 많은데요. 여기가 진짠데? 귀엽지 않나요? 약간 나 너무 설레.
한양대학교 중앙 어쿠스틱 버스킹 밴드 동아리 소릴림이고요.
제가 직접 찍은 사진으로 만든 게 없었네.
우와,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어, 저 뭐야?
뭐야? 어, 아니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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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저 뭐야?
어, 연극이다, 연극!
이렇게 실내에서도 탈 수 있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너무 열정적으로 타는 거 아니죠?
지금 전국 대학교 야구 동아리 중에 일 등입니다. 일 등.
동아리와 멘토링 화제에서도 이렇게 우수상 상장도 받고 빠르게 세게 사십오 나오셨어요. 육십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늘 개강이죠.
살아 숨쉬는 학교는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듯한데 한번 지하철역도 봐보고 애지문 사자상에 사람이 얼마나 모였는지도 봐보고 저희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고고!
여러분 등교 현장입니다.
어, 여러분 사람이 진짜 많죠? 이렇게 사람 많은 학교 캠퍼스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일구 학번인데 덩달아 너무 설레네요.
네.
혹시 자과대 어디 있어요?
아, 자연과학대는 한양대학교가 너무 크죠.
아, 네.
되게 여러 군, 여러 어 자과대가 어디죠? 여기 있어요. 오백칠 호.
아침 수업이 끝났나 봐요.
다들 활기가 너무 넘쳐 보여요.
아. 그쵸, 그쵸. 학교 이렇게 대면 수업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어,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즐겁습니다.
어, 어, 정말 신나 보여요.
네, 너무 좋아요.
마스크 쓰고 다시 등 대면 등교를 하게 됐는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나 때는 나 때는 마스크 쓰지 않고 잘 다녔는데.
대학 생활 이제 시작인데 이루고 싶은 로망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저는 한양대에서 노천극장에서 짜장면 시켜 먹기.
아, 정말 저는 듣기만 해도 너무 설레는 로망을 가지고 계십니다.
대면 수업하면서 다 같이 몰려다니고 추억 쌓고 돌아오고 싶어요.
친구들이랑 술 좀 자주 마셔보고 많이 친해지고 싶습니다.
어.
어, 씨씨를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네.
씨씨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씨씨, 씨씨 한번 해보고 싶다. 추천, 추천합니다. 씨씨 꼭 해보시길 바라고, 그러면은 앞으로 새내기 생활 그리고 대학 생활도 멋지게 그려나가시길 바랍니다.